대프리카에서 여름철 양산 쓰기 캠페인이 시작된 건 지난 이천십구 년입니다. 양산을 쓰면 체감온도가 약 십 도 가까이 낮아진다며 체면 차리지 말고 남녀노소 모두 양산을 이용하자는 거였는데요. 시행 첫 해 여섯 곳이던 양산 대여소는 삼 년 뒤 백육십 곳으로 늘어났습니다. 문제는 빌려준 양산이 돌아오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구시가 빌려준 양산은 이천삼백 개, 이 가운데 돌아온 건 이백팔십 개뿐이었습니다. 이후 구군별로 양심양산 대여 사업이 시행되고 있지만 돌아오는 양산이 없어 해마다 수천만 원에 이르는 예산만 쏟아붓고 있습니다. 대구 북구의 경우 지난해 양심양산 천칠백삼십 개를 비치했지만 회수율은 삼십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대구 달서구는 올해도 양심우산 천 개를 구매한 뒤 반납을 유도하기 위해 관리대장까지 운영하고 있지만 회수율은 사실상 영 퍼센트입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지난해 만들어 놓은 양심양산 재고가 있어도 내놓지 못하는 지자체들이 늘고 있는 실정입니다. 푹푹 찌는 대구의 여름, 그 많던 양심양산은 누가 다 가져갔을까요?